제십칠 장 성도들의 끝까지 견딤에 관하여 십칠 대 일 일반적 서술. 하나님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받으시고 그의 영으로 효력 있게 부르시며 거룩케 하신 자들은 은혜의 상태로부터 완전히 그리고 최종적으로 떨어져 버릴 수 없고 그 안에서 확실히 끝까지 견디며 영원히 구원을 얻을 것이다. 십칠 대 이 근거. 성도들의 이러한 끝까지 견딤은 그들 자신의 자유의지에 의존하지 않고 아버지 하나님의 값없고 변치 않는 사랑으로부터 나오는 선택의 불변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공로와 중보 사역의 효력과 그들 속에 성령과 하나님의 씨의 거하심과 은혜 언약의 본질에 의존하며 이 모든 것들로부터 또한 그것의 확실함과 무, 무함이 나타난다. 십칠 대 삼 일시적인 범죄들. 그렇지만 그들은 사탄과 세상의 유혹들과 그들 속에 남아있는 부패성의 우세함과 그들을 보존하는 수단들을 소홀히 함으로 말미암아 심한 죄들 속에 떨어지며 얼마 동안 그 가운데 머물 수 있고 그것에 의해 그들은 하나님의 불쾌하심을 초래하며 그의 성령을 근심시키고 어느 정도 그들의 은혜들과 위로들을 박탈당하고 그들의 마음들이 굳어지며 그들의 양심들이 상하고 다른 이들을 해치며 노하게 하고 일시적 심판들을 자신들 위에 가져온다. 제십팔 장 은혜와 구원의 확신에 관하여 십팔 대 일 거짓된 확신과 참된 확신. 비록 이선자들과 그 외에 중생치 못한 자들은 하나님의 호의와 구원의 상태에 있다는 잘못된 소망들과 육신적 생각들로 자신들을 헛되이 속이나 그들의 소망이 깨어질 것이지만 주 예수를 참으로 믿으며 그를 진실이 사랑하며 그 앞에서 모든 선한 양심으로 행하기를 힘쓰는 자들은 그들이 은혜의 상태에 있음을 이 세상에서 확신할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의 소망을 기뻐할 수 있으며 그 소망은 결코 그들을 부끄럽게 만들지 않을 것이다. 십팔 대 이 근거. 이 확실함은 잘못될 수 있는 소망에 근거한 다만 추측적이고 그럴듯한 신념이 아니고 구원의 약속들의 신적 진리와 이렇게 약속된 은혜들의 내적 증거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임을 우리 영들과 함께 증거하시는 양자, 양자의 영 성령의 증거에 근거한 신앙의 무오한 확신이다. 그 영께서는 우리의 기업의 보증이시며 우리는 그에 의해 구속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다. 십팔 대 삼 얻는 방법과 유익들. 이 무오한 확신은 믿음의 본질에 속하지 않기 때문에 참 신자라도 그것에 참여하기 전에 오래 기다리며 많은 어려운 일들과 싸울 수 있지만 하나님께로부터 그에게 값없이 주어진 것들을 성령께서 알게 하심으로 그는 특별한 계시 없이 일반적 수단들의 바른 사용으로 그것에 도달할 수 있다. 그러므로 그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확실히 하기 위해 전심으로 부지런한 것은 각 사람의 의무이며 그것에 의해 그의 마음은 이 확신의 정당한 열매들인 성령 안에서의 평안과 기쁨으로 하나님께 대한 사랑과 감사로 그리고 순종의 의무들에 대한 힘과 즐거움으로 넓어질 수 있다.
그것은 사람들을 방종해로 기울어지게 하는 것과는 거리가 매우 멀다. 십팔 대 사 그것의 상실과 회복. 참 신자들이라도 그들의 구원의 확신이 여러 방식으로 흔들리고 감소되고 중단될 수 있는데, 예를 들어 그것의 보존을 소홀히 함으로나 양심을 상하게 하며 성령을 근심시키는 어떤 특별한 죄에 떨어짐으로나 어떤 갑작스럽거나 격심한 유혹으로나 하나님께서 그의 얼굴 빛을 거두시고 그를 경외하는 자들이라도 어두움 속에서 행하며 빛을 가지지 못하게 버려두심으로 등이다. 그러나 그들은 결코 저 하나님의 씨와 신앙의 생명과 저 그리스도와 형제들에 대한 사랑과 저 의무에 대한 마음과 양심의 신실함을 완전히 잃지는 않고 그것들로부터 이 확신은 성령의 역사, 역사로 적당한 때에 회복될 수 있으며 그것으로 그들은 그동안 완전한 절망에 빠지지 않도록 도움을 받는다. 제십구 장 하나님의 법에 관하여. 십구 대 일 아담에게 주신 법. 하나님께서는 아담에게 행위 언약으로서 한 법을 주셔서 그것에 의해 그와 그의 모든 후손들을 인격적인, 완전한, 정확한, 그리고 영속적인 순종의 의무 아래 두셨고 그것의 실행에 근거한 생명을 약속하셨으며 그것의 위반에 근거하여 죽음을 경고하셨고 그것을 지킬 힘과 재능을 그에게 부여하셨다. 십구 대 이 도덕법. 이 법은 그의 타락 후에도 계속 의, 의, 의 완전한 규칙이었고 시내산에서 하나님에 의해 십계명에 그렇게 선언되었으며 두 돌판들에 기록되었는데 처음 네 계명들은 하나님께 대한 우리의 의무를 그리고 그 나머지 여섯은 사람에 대한 우리의 의무를 담고 있다. 십구 대 삼 의식법. 보통 도덕법이라고 불리우는 이 법 외에 하나님께서는 미성년의 교회로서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몇 가지 모형적 규례들을 담고 있는 의식법, 의식법들을 주시기를 기뻐하셨는데 그것들은 부분적으로 그리스도와 그의 은혜들, 행위들, 고난들, 은택들을 예시, 예시하는 예배에 관한 것들과 부분적으로 도덕적 의무들에 대한 여러 가지 교훈들을 제시하는 것들이다. 이 모든 의식법들은 이제 신약 아래서 폐지되었다. 십구 대 사 재판법 또한 한정치적 집단으로서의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여러 가지 재판법들을 주셨는데 그것들은 그 백성의 국가와 함께 끝났고 지금은 그것들의 일반적 정당성이 요구할 수 있는 것 외에는 다른 아무에게도 의무를 지우지 않는다. 십구 대 오 도덕법의 영속성. 도덕법은 모든 사람들을, 즉 다른 이들뿐만 아니라 또한 의롭다 하심을 받은 자들도 영원히 그것을 순종할 의무 아래 두는데 그것은 단지 그것에 포함된 내용을 생각해서 뿐만 아니라 또한 그것을 주신 창조주 하나님의 권위를 생각해서도 그러하다. 그리스도께서도 복음 안에서 어떤 방식으로도 이 의무를 해제하지 않으시고 크게 강화하신다.
십구 대 육 도덕법의 유익들. 비록 참 신자들이 행위 언약으로서의 법 아래 있어서 그것에 의해 의롭다 하심을 얻거나 정죄되는 것이 아니지만 그것은 다른 이들에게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에게도 크게 유익하다. 왜냐하면 그것은 생활의 규칙으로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그들의 의무를 알려주므로 그들이 그것에 따라 행하도록 지도하며 속박하고 또한 그들의 본성과 마음과 삶의 죄악된 부패성들을 드러내므로 그들이 그로 인해 자신들을 살펴 죄를 더 깨달으며 죄 때문에 겸손해지며 죄를 미워하게 하고 그것들과 함께 그들이 그리스도와 그의 순종의 완전함을 필요로 한다는 것을 더 분명하게 보게 하기 때문이다. 마찬가지로 그것은 중생한 자들이 그들의 부패성들을 제어하는 데도 유익하다. 왜냐하면 그것은 죄를 금하기 때문이며 또 그것의 경고들은 비록 그들이 법 안에 경고된 저주로부터 자유함을 얻었을지라도 심지어 그들의 죄들도 마땅히 무엇을 받아야 하며 그들이 이 세상에서 그것들 때문에 어떤 고난들을 기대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기 때문이다. 같은 방식으로 그것의 약속들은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인정과 그것을 행한 경우에 비록 행위 언약으로서의 법에 의해 그들에게 당연한 것으로서는 아니지만 어떤 복들을 그들이 기대할 수 있는지를 보여준다. 따라서 법이 선을 장려하고 악을 제어하기 때문에 사람이 선을 행하고 악을 피하는 것이 그가 법 아래 있고 은혜 아래 있지 않다는 증거는 아니다. 십구 대 칠 도덕법과 복음의 은혜 앞에 언급된 법의 유익들은 복음의 은혜와 반대되지 않고 그것과 잘 조화되며 그리스도의 영께서는 사람의 의지를 복종시키며 능력 있게 하셔서 법에 계시된 하나님의 뜻이 요구하시는 바를 자유롭고 즐겁게 행하게 하신다. 제이십 장 그리스도인의 자유와 양심의 자유에 관하여. 이십 대 일 그리스도인의 자유. 그리스도께서 복음 아래서 신자들을 위해 사신 자유는 그들의 죄책과 하나님의 정죄하시는 진노와 도덕법의 저주로부터의 자유에 있고 그들이 이 악한 세상과 사탄의 속박과 죄의 지배로부터 그리고 환난의 재앙과 죽음에 쏘는 것과 무덤의 이김과 영원한 정죄로부터 구출됨에 있고 뿐만 아니라 또한 그들이 노예적 공포에서가 아니라 자녀 같은 사랑과 자원하는 마음에서 하나님께 자유롭게 접근하며 그에게 순종함에 있다. 이 모든 것들이 율법 아래서의 신자들에게도 공통적이었으나 신약 아래서 그리스도인들의 자유는 유대인 교회가 복종했던 의식법의 멍에로부터의 자유에서와 은혜의 보좌에로 더욱 담대히 나아감에서와 하나님의 값 없으신 영에 더 충만한 교제들에서 율법 아래서의 신자들이 일반적으로 참여했던 것보다 더욱 확대되었다.
이십 대 이 양심의 자유. 하나님께서만 양심의 주인이시며 그는 그것을 믿음이나 예배의 문제들에 있어서 당신의 말씀에 반대되거나 혹은 그것을 벗어나는 사람들의 교리들과 계명들로부터 자유하게 하셨다. 따라서 양심을 떠나서 그러한 교리들을 믿는 것이나 그러한 계명들을 순종하는 것은 양심의 참 자유를 배반하는 것이요, 맹목적 믿음, implicit faith과 절대적 맹목적 순종을 요구하는 것은 양심의 자유와 또한 이성을 파괴하는 것이다. 이십 대 삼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목적. 그리스도인의 자유를 구실로 어떤 죄를 행하거나 어떤 욕망을 품는 자들은 그로 인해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목적을 파괴한다. 왜냐하면 그 목적은 우리가 우리의 원수들의 손에서 구출됨으로 우리의 평생에 두려움 없이 주 앞에서 거룩과 의로 그를 섬기게 하려는 것이다. 이십 대 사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제한성. 또한 하나님께서 정하신 권세들과 그리스도께서 사신 자유는 서로를 파괴하지 않고 유지하며 보존하도록 하나님에 의해 의도되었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의 자유의 구실로 세속적이든지 교회적이든지 어떤 합법적 권세나 그것의 합법적 사용을 반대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규정을 거역하는 것이다. 그리고 자연의 빛에 반대되거나 믿음이나 예배나 생활에 관한 기독교에 알려진 원리들에 반대되거나 경건의 능력에 반대되는 견해들을 발표하거나 행위들을 주장함 때문에 혹은 그 자체의 성질상이나 그것들을 발표하거나 주장하는 방식에 있어서 그리스도께서 교회에 세우신 외적 평화와 질서의 파괴적인 잘못된 견해들이나 행위들 때문에 그들은 교회의 책벌들에 의해 그리고 세속 이정자들의 권세에 의해 합법적으로 소환되고 처벌될 수 있다.